아테네 대 슬로우 경기에서 겨우겨우 네, 승리를 하시고 엠브이피 받으신 송인석 선수, 네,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일단은 저는 사실 개인적인 생각으로, 그러니까 이 경기 말고요. 동호회 농구도 실제 프로 농구 경기처럼 십 분 사 쿼터 all dead 경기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아,
그래야만 어떻게 보면은 동호인과 선수의 실력 차가 문제가 아니고 같은 스포츠를 한다는 그런 것들이 있어야 좀 동호인들이 무시당하지 않고, 그리고 또 거기에 맞게 동호인들도 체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이 동호회 최강전이 진짜 메이저 대회답게 십 분 사 쿼터 all dead 경기로 열리는 바람에 정말 너무 재밌었고요. 그리고 이제 시합이 아무래도 길다 보니까 사실은 게임 초반부터 이제 너무 무리하지 않고 템, 템포를 쭉 유지해서 막판에 좀 활약을 할 수 있게끔 조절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는데 그게 좀 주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마지막 순간에 집중력이 풀리지 않고 저희가 한 끗 앞서지 않았나 싶고요. 사실 아테네가 수비도 빡빡하고 좋은 팀이어가지고 이런 경기를 예상을 했어요. 정말 오랫동안 계속 엎치락뒤치락하는 경기를 예상을 했고, 어, 그래도 저희가 요즘 흐름이 안 좋은데 지금 목표가 그래서 성적을 내자보다는 끝까지 가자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목표에 부합하는 과정에 첫 발을 내딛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 역시 말도 잘하시고 좋은 내용이 많았어요.
<laughs> 네.
제가 이제 저는 경기적인 부분을 한번 돌아가 볼게요.
네네.
안 풀렸을 때 송인석 선수가 경기를 풀었던 방법이 후반전에 들어왔을 때 바뀐 부분이 확실히 보였어요.
네.
돌파를 네, 들어갈 때 있어서 내가 끝까지 골대를 좀 더 봐야겠다.
네.
아, 내가 이제 뭐 슛 피하면 안 되겠다라는 게 좀 보였거든요.
음.
어떤 마음으로 좀 레이업들을 올려놓으셨는지.
어, 사실은 제가 해야겠다라고 생각한 건 아니고요. 오히려 중간에 제가 이제 잠깐 교체가 돼서 벤치에서 들었던 내용은 제가 돌파를 했을 때 너무 골밑만 본다. 그러니까 상대가. 그래서 밖으로 킥 아웃을 좀 해주라는 지시를 들었고, 그래서 이제 사실 제가 이제 마지막에는 저희가 연습하진 않았는데 시카고 액션이라고 하죠.
아, 밖으로. 근데 마지막에 마지막에 <laughs> 네.
그냥 코트 위에서 지시했어요.
아,
제가 이제 저한테 deny 수비를 붙기 때문에 top에서 하이 포스트에 주고 저한테 이제 그 pin down 스크린 오면은 제가 hands-off를 받아가는, 그렇게 hands-off를 했을 때 많이 뚫렸던 것 같아요.
걸면 아,
그래서 거기서 한, 바, 한 명을 벗기고 나갔더니 많이 좁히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사이드로 많이 킥 아웃 하는데 오히려 집중을 많이 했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마지막에는 오히려 조금 help가 덜 온 게 아닌가 싶어요. 제가 뭐 레이업을 놓치긴 했지만 마지막에는 오히려 밑에가 열리는 느낌을 좀 받았고요. 네. 아마 그 전에 좀 패스를 했던 게 조금 포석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쨌든 오늘 어려운 경기를 이겼는데 마지막에 집중력에서 슬로우가 좀 앞섰다라고 여러분들이 이제 판단을 하시는 것 같았어요.
네.
슬로우의 집중력의 원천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어, 그냥 그래도 아테네가 지금 이제 젊고 치고 올라오는 팀이지만 메이저 대회를 뛰어본 경험이 그래도 조금 더 저희가 많기 때문에 조금 더 흔들리지 않을 수 있지 않았나 싶지만 <laughs> 사실은 그거보다는 제가 이제 의도하진 않았지만 상대팀 에이스 선수가 저로 인해서 부상을 당하는 바람에 그러, 그것 때문에 사실 아테네가 좀 흔들렸던 것 같고 그것 때문에 사실 좀 마음이 좀 편치는 않습니다.
음. 아, 그렇죠. 아, 냉철한 분석이네요. 네, 뭐 타박이니까 큰 부상은 아니었으니까 뭐 다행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다음 경기 이제 어쨌든 뭐 블랙 라벨을 피했습니다.
네.
<laughs> 블랙 라벨을 피했고 뭐 어쨌든 네, 다음 경기도 오늘 또 치러야 되잖아요.
아, 네, 네.
십 분 사 쿼터.
네, 뭐
다음 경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글쎄요, 뭐 파란 날개는 원체 팀 플레이와 수비가 좋은 팀이어가지고 네.
굉장히 팀 칼라가 비슷하게 옛날에 두 팀이 많이 이제 비교가 됐었죠.
네, 사실 저희가 파란, 파란 날개한테 많이 졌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쉽지 않은 경기라고 생각하고 이번 경기의 목표도 끝까지 간다입니다. 네.
아, 송인석 선수 제가 글에 참 뼈아픈 말을 썼어요. 예전에 알던 우리가 알던 송인석이 더 이상 아니다라고 썼는데 오늘 보니까 예전까지는 아닌데 아, 그래도 아직 향기가 남아있네요.
아, <laughs> 아, 네. 아, 올해 들어서 이제 좀 작년까지는 진짜 제가 생각해도 너무 못했고 올해는 좀 다릅니다.
네.
그래서 제가 느끼는 몸 상태도 좀 많이 다르고 실제로 이제 슛감도 좀 자신은 있는데 오늘은 찬스는 많이 못 잡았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제가 이제 올해부터 제가 이미 바닥을 쳤기 때문에 저는 올라갈 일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직 이제 노장이지만 점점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습니다.
아, 멋진 마인드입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승리 축하드리고 다음 경기도 네, 선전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